헤이호우. 한국 시간으로 2021년 12월 16일 새벽 2시 닌텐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인디게임을 소개하는 인디월드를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인디게임들을 소개했는데 시청하면서 헤이호우가 인상 깊게 본 게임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레트로 감성 물씬 느껴지는 게임 씨 오브 스타즈입니다. 더 메신저를 제작했던 사보타지 스튜디오의 작품이며 영상을 보면서 world map 진행 방식, 던전 이동, 전투 방식 등이 크로노 트리거의 향기가 꽤 느껴졌습니다. 참고로 크로노 트리거에 참여했던 미츠다 야스노리 씨가 게스트 작곡가로 참여했다고 하는군요. 도트를 보면 더 메신저 때보다 훨씬 더 디테일해준 부분이 마음에 듭니다. 이후의 정보는 더 나와봐야 알겠지만 퀄리티만 봤을 때는 꽤 기대해볼 만한 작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게임 또한 한국어가 확정되었습니다. 씨 오브 스타즈는 2022년 연말 출시 예정입니다. 대만에서 제작 중인 게임 aliisha 쌍둥이 여신의 망각입니다. 알리샤는 쌍둥이 자매인 아이샤와 리샤가 함께 여행하며 신전의 퍼즐을 풀어나가는 방식의 퍼즐 어드벤처입니다. 스위치 조이콘을 활용하거나 터치 조작을 활용해 푸는 퍼즐들도 있다고 하며 감성적인 스토리와 멀티 엔딩이 담길 것이라고 하네요. aliisha 쌍둥이 여신의 망각은 2022년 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한편의 만화를 보는 듯한 게임 애프터러브 EP입니다. 커피토크를 만들었던 제작사며 게임 진행은 횡스크롤 방식으로 캐릭터를 조종하며 이벤트를 진행하고, 이벤트는 만화컷과 같은 방식의 스토리 진행과 리듬 게임도 포함되어 있네요. 스토리는 사랑과 음악, 우정을 다룰 것이라고 하는데 이들이 보여줄 게임 또한 기대됩니다. 애프터러브 EP는 2022년 출시 예정입니다. 엄마 여우가 되어 세 마리의 새끼 여우를 지켜야 하는 게임 endling 소멸은 영원히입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 황폐해진 자연은 평화로운 삶을 살던 여우가족을 위협해옵니다. 수채화 느낌의 그래픽에 곳곳에서 여우가족을 위협해오는 인간과 주변 환경에서로부터 엄마 여우는 가족을 지켜낼 수 있을지, 제목에서부터나 분위기에서부터나 왠지 가슴 찡한 내용이 이어질 것 같네요. 엔드링은 2022년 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2D 횡스크롤 액션 게임 리버시티 걸즈의 후속작 리버시티 걸즈 2의 새로운 정보들이 공개됐습니다. 기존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4명에서 2명의 캐릭터 추가, 새로운 장소와 넓어진 도시, 로컬과 온라인으로 2인 co-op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새로운 움직임과 테크닉으로 알차게 채워넣은 모양입니다. 전작은 영어 음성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일본어 음성도 추가돼서 덜 어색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크 시스템 웍스에서 퍼블리싱을 하기 때문에 이번 작 또한 한글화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리버시티걸즈2는 2022년 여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인디월드의 마지막을 장식한 게임 오모리입니다. 김치찌개 말고요. 이미 2020년 스팀 플랫폼으로 출시된 게임으로 장르는 심리 호러 RPG, 잊혀진 과거를 밝히기 위한 여정 속에서 자신이 선택한 행동에 따라 자신과 동료들의 운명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게임 플레이를 보면 왠지 마더를 떠올리게 하네요. 현재 스팀에는 한국어 적용이 없으나 스위치 플랫폼에는 현재 한국어가 적용되는 것으로 확정됐습니다. 이게 one more thing이라고 할 만한 게임인가 싶은 생각이 들긴 했지만 스팀 평가를 보니 압도적으로 긍정적이군요. 오모리는 2022년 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컬러링북에서 펼쳐지는 top-down 어드벤처 게임 치커리 어 컬러풀 테일입니다. 유명화가 치커리가 실종되면서 치커리의 팬인 주인공이 붓을 집어들고 탐험하며 색을 칠해나가야 합니다. 새로운 색칠 능력을 얻으면 가지 못하는 구역을 탐험할 수 있고 옷, 식물, 가구 등의 수집 요소, 10시간 이상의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로컬 협동 모드로 친구와 함께 게임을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치커리 어 컬러풀 테일은 한글화되어 2022년 발매될 예정입니다. 무작위로 생성되는 던전을 탐험하는 로그라이크 게임 비비드 나이트입니다. 탐험 중 보석으로 변해버린 기사들을 동료로 삼고 각자 능력을 활용한 파티 빌딩 시스템이 포인트며 로그라이크이기 때문에 게임 오버가 되더라도 시작은 조금 더 강해진 상태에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비비드 나이트는 한글화되어 15,500원에 배포 중입니다. 시간을 조종해 탈출하는 퍼즐 게임 타임라이입니다. 플레이어는 수수께끼의 고양이 한 마리와 예지 능력을 가진 소녀와 함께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플레이어는 시간선 능력으로 동영상을 보는 것처럼 시간을 앞뒤로 움직일 수 있고, 시간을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시간을 뒤로 감으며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미래를 엿봐서 이 시간선을 활용해 과거의 실수를 다시 바로잡을 수도, 미래를 미리 보고 과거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소녀와 고양이를 동시에 조작하면서 각자의 타이밍을 맞춰 퍼즐을 풀어나가야 하는 것이죠. 타임라인은 한글화가 되어 23,900원에 배포 중입니다. 기록한 스테이지 상태를 복원하며 클리어해나가는 2D 퍼즐 액션 게임 필 메커니즘입니다. 스테이지마다 기록할 수 있는 특정 횟수가 있으며 기록하기 전과 후의 상황을 파악해 두뇌를 풀가동해야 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스테이지 준비되어 있는 종류는 약 200여 종. 도트의 그래픽과 퍼즐을 좋아하신다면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필 메커니즘은 한글화되어 20,500원에 배포 중입니다.
여러분은 이 게임들 중 어떤 게임이 가장 관심이 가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씨 오브 스타즈가 제 인생 게임 크로노 트리거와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기대가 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